함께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소리내어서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오월 그리고 유월까지의 화요일 기도의 시간의 말씀으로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삼월이 제 차례였는데요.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이제 오월과 유월을 연달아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보니 약 아홉 번 정도, 네, 아홉 번 이렇게 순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홉 번을 어떤 말씀으로 준비하면 좋을지 기도하면서 고민했는데요. 그렇게 얻은 결론이 네, 같이 읽었듯이 이 팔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다였습니다. 사실 성도님들께 굉장히 익숙한 말씀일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제게는 이 팔복의 말씀이 이 정로의 계단, 이 생의 빛과 함께하면서 또 기독교 신앙의 주요한 진리들을 하나하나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 팔복을 읽고 연구하면서 저는 제 신앙의 답들을 찾아왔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한 주 한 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앞으로 두 달의 화요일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기초를 돌아보고 또 우리의 그리스도인 신앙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짧은 이야기로 오늘의 말씀을 시작하려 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이죠. 지붕을 뚫고 내려와서 예수님께 치료받은 한 중풍병자의 이야기인데요. 잘 아실 테니 나머지 구절을 다 읽기보다는 바로 그 중풍병자의 상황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풍병자는 굉장히 젊고 건장한, 그리고 세상적으로 봤을 때 매우 잘 나가는 청년이었습니다. 이 청년에게는 무서운 것이 없었고 그랬던 그에게는 이 세상의 즐거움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어, 여러 쾌락들은 그 청년에게 당장 눈에 보이는 어느 피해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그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았습니다. 범죄가 아닌 이상 그는 자신의 양심의 소리는 무시하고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말이죠. 먹고 마시고 놀고 또 즐기는 그런 삶 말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온 그에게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통제 가능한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죄가 통제 불가능한 것이라는 사실을 그가 알았더라면 애초에 이 몸이 마비되어가는 중풍병이 걸릴 지경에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 죄의 결과로 결국 비참한 질병을 얻게 되었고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 주위 사람들까지도 슬프게 하는 그런 결과를 낳고 맙니다. 자신의 행동의 결과로 찾아온 병이었기 때문에 그는 스스로 그 병든 몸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는 그저 체념하고 죽을 날만을 기다리면서 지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대의 소망은 그에게 죄의 짐이 남아 있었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행해오던 그 죄에 대한 죄책이 이 사람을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당시에는 심각한 질병이 생긴 경우에 그것을 죄의 결과로 받아들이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이 질병의 심각한 정도는 그 사람이 범해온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이 생각은 그 청년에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도 그를 죄인으로 생각했고 그 자신도 스스로 자신이 죄인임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그가 스스로 가진 그 죄인이라는 인식이 그를 살리고 구원하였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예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대부분 가난한 사람, 또 병든 사람, 그런과 같은 초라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로마의 백부장이나 니고데모와 같은 그런 뭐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들의 공통점은 모두 그 심령이 가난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산상보훈에 등장하는 여덟 가지 복 중 첫 번째 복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의 특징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고 또 스스로 어떤 의로운 행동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해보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오늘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그 사람들은 아니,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은 무능력하고 무책임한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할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은 기독교인에게는 미덕이 됩니다. 절대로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것은 그저 할 일 없는 백수처럼 지내도 된다라고 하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말의 바탕에는요, 우리에게는 그 어느 선한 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은요, 우리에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선한 것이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또 이루려고 열심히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위험한 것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생애의 빛은 심지어 우리 속에 있는 어떤 선을 스스로 개발하면 된다고 믿는 것은 우리를 죽음으로 끌고 갈 거짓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섬뜩하죠. 그런데 아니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없고 아무것도 우리가 하려고 하면 안 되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교회에서 묻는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으로부터 능력을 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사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고 능력을 구한다고 하는 것은 지금껏 너무 많이 들어서 막 크게 와닿지도 않고 너무 추상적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방법적인 부분을 이 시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전했고 또 침례 요한이 전했으며 예수님께서도 전하시고 그 제자들도 전했던 공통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회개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요, 이미 신앙을 하고 있는 우리에게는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는 기별은 단순히 기독교 신앙을 가지지 않은 그런 이방인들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 기별이 전해진 대상은 하나님을 신으로 섬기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 또 유대민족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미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와 상관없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저 그런 가벼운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기독교는 어떤 종교인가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종교죠. 기독교의 시작과 끝은 분명히 예수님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독교에서 핵심이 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저는 그 단어를 분명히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셨기 때문에 기독교가 존재하고 또 우리가 존재하고 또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모두 다 그 사랑이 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은 기독교의 핵심이 되는 주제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기독교 내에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한 가지 주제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저는 그것을 이 죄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담의 범죄 이후로 인간은 죄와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죄와 그 유혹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죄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켰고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그 구원의 문제를 살펴보면 우리는 사랑, 즉 의에 속하였는지 아니면 죄에 속하였는지에 따라서 그 구원이 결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둘로 구분이 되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서 사랑의 종이 된 사람에게는 구원이 주어지고 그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 죄의 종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사랑에 속하셨습니까? 성도님들께서는 예수님의 그 무한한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모욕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며 하나님과의 그 끔찍한 분리를 경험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그 큰 희생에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 희생에 그리고 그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빛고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그 사랑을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분명히 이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요. 저는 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드리며 이 지붕에서 내려온 중풍병자를 예로 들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 몸조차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 죄책으로 가득 차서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육체적으로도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전혀 통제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스스로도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그의 심령이 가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는 자기가 지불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찾아간 것입니다. 지붕을 뚫어서라도 길을 내서 어떻게든 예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이처럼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요, 예수님께 나아가기에 가장 좋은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요, 이미 자신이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해봤습니다. 자기의 능력으로는 더 이상 구원과 행복이 없다는 것을 이미 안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밖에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더 이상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이 세상의 어느 것이라도 다 포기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나아가면 그들은 무엇을 얻을까요? 그들은 그렇게 구원을 얻습니다. 그들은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고 천국을 유업으로 얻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심령의 가난을 인정하고 주님께 나아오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어, 제가 또 계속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어, 작년, 재작년 이렇게 학생들을 가리키면서 종교 수업 시간에 한 학기를 학생들에게 이 종교와 건강 하면서 뉴스타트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건강과 관련된 여러 자료들을 찾아보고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 인상적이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마 성도님들께서 뭐 설교를 들으면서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음, 여러 질병들 중에서요, 사망률 일 위를 차지하는 질병이 뭘까요?
네, 제가 찾아보니까 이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암은 정말 무서운 병이죠. 이 암이 무서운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전이가 되는 것도 있고요. 또 이 암은 충분히 자라기 전에는 통증이 이렇게 막 강하지 않아서 우리가 초반에는 쉽게 눈치챌 수가 없다고 합니다. 통증이 심하게 느껴져서 병원에 갈 때는 네, 이미 암덩어리가 커질 대로 커진 상태가 되어서 손을 쓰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죠. 그래서 평소에는 아프지도 않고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암으로 인해서 순식간에 통증을 느끼고 목숨을 잃는 일들이 생기고는 하죠. 이것이 암이 무서운 이유인데요. 죄라는 것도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등장한 이 중풍병자도요, 사실은 그저 건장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이 세상의 쾌락, 그리고 세상의 부와 명예, 그리고 성공을 쫓아서 살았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죄가 사실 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가 당장은 그를 힘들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죄가 쌓이고 그 죄들이 결과가 되어서 나타났을 때 이 사람은 결국 참혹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죄는 이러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죄인인 우리는 마음속에 생기는 여러 죄악된 생각을요, 별것 아닌 양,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양 취급하고 그저 내버려 둡니다. 사소한 죄, 하나님보다 나를 먼저 선택하는 죄, 이러한 죄들은 대부분 정말 사소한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소한 것인 만큼 우리는 이에 대해서 죄책을 느끼지 못할 뿐더러 무엇이 죄인지 인시, 인지하지 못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사소한 죄의 유혹들이 다가왔을 때 여기에 굴복하고 나면요, 우리에게는 조금 더 큰 죄의 유혹을 이길 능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작은 죄가 조금 덜 작은 죄를 낳고 이 일이 불어나면서 조금씩 더 큰 죄를 낳는 일이 반복되다가 결국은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낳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죄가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장악해버리면 우리는 더 이상 죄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가 되어버리고 나면요, 우리는 이 중풍병자처럼 고통 속에서만 주님을 찾게 됩니다. 아니면 찾지 못하고 그저 죽어가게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굳이 이렇게 참혹한 일을 경험하고 싶은 사람은 없겠죠, 세상에. 굳이 아프고 고통스러워 봐야만 뉘우치는 그런 미련한 선택을 우리가 해서는 안 되겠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회개하지 않으면요, 우리에게는 결코 구원이 없습니다. 구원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것 때문에 교회에 오시고 또 말씀을 들으시는 것 아닙니까? 이를 위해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언제나 가난한 심령으로 우리 예수님께 매달려서 주님의 사랑을 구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비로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에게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고 내려놓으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이 분명히 주어져 있습니다. 이 약속을 붙들고 진심으로 회개하며 주님 앞에 겸허히 나아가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렇게 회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와 또 우리 주변에는 아직까지도 내가 과연 죄인인가 생각하시는 분도 어, 있으실 줄로 생각이 됩니다. 저도 사실은 어머니에게서부터 태어나서부터 계속 교회를 다니고 또 신학을 공부하고 했는데도 목회를 시작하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뭐 봐오신 성도님들께서도 있으시지만 저는 굉장히 바르게 자라왔습니다. 부모님께 굉장히 순종도 잘했고요. 학교 공부도 꽤 했습니다. 특별히 사고를 치거나 뭐 범죄를 저지르거나 문제를 일으킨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제 나름대로 바르게 살아왔다고 생각한 만큼 저는 제 스스로가 죄인임을 느끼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저는 저 스스로를 항상 선한 사람으로 사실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앙의 문제를 두고 고민할 때 제 마음속에는 자연스럽게 어, 내가 왜 죄인이지? 내가 과연 죄인이 맞나? 라는 생각이 저를 힘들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저의 하나님을 만나고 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을 때 그제서야 저는 분명하게 제가 이기적이고 또 교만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네, 발견하는 경험을 한 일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서도 여전히 제가 무슨 말을 하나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왜 저 전도사는 자꾸 죄인이 못되어서 안달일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한 번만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천국은요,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에게만 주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령이 가난한 그 죄인만이 우리 예수님을 진심으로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요, 남들이 봤을 때 아무런 문제 없이 어쩌면 당연히 구원받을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는 구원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복음이고 진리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아직 하나님의 사랑이 와닿지 않고 또 자신이 죄인임을 아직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하셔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은 성령 하나님의 사명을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네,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죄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의, 즉 사랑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심판으로 경고를 주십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요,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죄로 느끼지 못하던 그런 우리의 죄들을 죄로 받아들이게 해주시고요, 또한 와닿지 않던 하나님의 사랑을 와닿게 해주시고요, 이 땅에 임할 심판이 우리에게 분명한 것임을 느끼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없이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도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죄를 뉘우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품성을 닮아가고 그분의 사역을 위해 능력을 받아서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요, 다 우리 성령님께서 도우실 때에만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분의 역사하심의 결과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우리는 기도로 성령 하나님을 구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간절한 기도가 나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 주님의 성도들에게 회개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죄뿐인 가망 없는 존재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고 우리에게 예수님 없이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면요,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저 죄 가운데 살아가는 불쌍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죄인임을 분명히 깨닫고 가난한 심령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절대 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할 때에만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비로소 우리의 죄를 깨달아 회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반복될 때 우리에게 비로소 구원이 주어질 것입니다. 존경하는 빛고을교회 성도 여러분, 중풍병자는 그 가난한 심령 하나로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는 구원을 맛보고 행복을 얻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그 행복을 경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구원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천국을 유업으로 얻어내는 우리 빛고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